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어요. 우리 죄를 대신해 사랑 주셨어요. 못 박힌 손과 발 아픔 참으셨어요. 모든 사람 위해 기도하셨어요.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생명 주셨어요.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생명 주셨어요.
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해요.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가셨어요. 군인들이 손과 발에 못을 박았어요. 예수님은 아픈 가운데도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셨어요. 다 이루었다 하고 말씀하셨어요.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 목숨을 주셨어요. 그 사랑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어요. 그 사랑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해요.
하나님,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사랑을 기억하게 해주세요. 우리 죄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. 그 사랑을 우리 삶 속에서 전하며 살게 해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우리도 예수님처럼 성경을 사랑해요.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요.